과 마작 봉숭아 학당라는 프로그램에서 존경한 가수 진성에 계시는 것은 수험생들을 흥분시키면서도 약간 걱정스럽게 했습니다. 참가자들이 차례차례 그들의 공연을 했으며 수험생들이 가수 진성의 평가도 잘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가수 진성께서 이찬원의 공연 때문에 찬원의 목소리에 감탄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티스트 진성이 찬원의 목소리가 힘있고 따뜻하다고 평했다. 진성님은 본인의 생각대로면 찬원이 최고라고 솔직하게 평가했어요. 이찬원 정말 실망시키지 않았죠. 이찬원, 귀여움 넘쳐흐르는 비주얼. 가수 이찬원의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됐다. 지난 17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공개까지 D. 히또는 비와도 우산 안 쓴다면서요? 히또꽃에 물 줘야 하니까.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춤을 추며 미소를 짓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매 순간 귀여움이 넘쳐흐르는 이찬원의 비주얼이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등에 출연하고 있다. 이찬원, 4월 17일 유튜브 핫이슈 차트 탑5에 상곡 진입. 핫도배기. 이찬원의 무대가 4월 17일 유튜브 핫이슈 차트 탑5에 상곡 이름을 올렸다. 4월 17일 유튜브 뮤직에 따르면 이찬원의 무대들이 유튜브 핫이슈 차트 탑5에 상곡 이름을 올렸다. 핫이슈 차트는 출시되자마자 인기를 끈 새로운 뮤직비디오들의 순위를 기록하는 차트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뮤직비디오는 꼭 공식 뮤직비디오만 말하지는 않는다. 음악이 메인인 영상은 핫이슈 차트에 포함될 수 있다. 그중 이찬원의 자네 무대는 2위, 부초 같은 인생 무대는 3위, 임영웅 X 이찬원 듀엣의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무대는 4위를 기록했다. 이찬원 관련 영상이 탑5에 상곡 진입한 것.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해당 영상들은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찬원 등에서 감상할 수 있다. 한편 이찬원은 2020년 말에 본격적으로 유튜브 채널 운영을 시작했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다이아TV 파트너 채널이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구독자 약 27만 명을 보유 중이다. 플레이리스트 이찬원 김희재, 토요일 여심을 저격하는 귀여움. 이찬원 김희재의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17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공개까지 D 히또는 비와도 우산 안 쓴다면서요. 히또꽃에 물 줘야 하니까. 해시태그 플레이리스트 해시태그 이찬원 해시태그 김희재 해시태그 미스터 트롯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이찬원과 김희재는 깜찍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그들의 남다른 비주얼은 여심을 저격했다. 한편 대세 트롯맨 이찬원 김희재의 첫 단독 웹 예능 플레이히리스또는 인기 고공행진에 힘입어 TV 정규 편성됐다. 플레이히리스또는 TV조선 인기 예능 뽕숭아학당 방송이 끝난 밤 12시에 시청자들을 찾아간다.
관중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이찬원의 최신 소식을 여러분께 요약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가수 이찬원 부모 송해공원서 카페 개점. 미스터트롯 가수 이찬원의 부모가 12일 대구 달성군 오포읍 기세리 송해공원 초 200 카페를 개점했다. 상호는 카페 찬스, 카페 찬즈로 찬원씨의 팬카페 명칭을 따서 지었다. 그동안 찬원씨 부모는 대구 성서에서 막창집을 운영해오다 폐업하고 다시 1년여 만에 카페를 열었다. 찬원씨 부모가 카페 문을 열었다는 소문이 팬카페를 통해 퍼지자 개점 첫날부터 전국에서 수백 명의 팬들이 몰려와 성황을 이뤘다. 특히 정동원, 장민호 등 미스터트롯 동료들 보낸 화환들로 가득 차는 등 카페 개점 축하 분위기가 물씬 풍겼다. 찬원씨의 팬카페 회원 박누리 34 씨는 우리나라 최고령 국민 MC로 통하는 송해 씨의 이름을 딴 송해공원에서 평소 좋아하는 찬원 씨의 부모가 송해공원에서 카페를 열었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다고 말했다. 아버지 이형근 씨는 지난해 한국관광공사의 전국 언택트 관광지 100선에 오른 송해공원의 아들의 팬카페 이름을 딴 카페를 열게 돼 기쁘다며 송해공원에 오시는 길에 카페에 들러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 좋을 것이라고 했다. 찬원 씨는 대구에서 선원초교, 성북중, 경원고를 나왔고 영남대를 다니다 지난해 가요 경연대회 미스터트롯에서 3위로 입상한 이후 현재 유명 가수로 활동하고 있다. 첫 번째 소식은 여기서 끝납니다. 두 번째 뉴스를 보도록 초대. 임영웅, 이찬원, 순간 포착에도 비주얼 폭발, 비공개 사진 공개. 뽕숭아학당 녹화장에서 촬영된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됐다. 순간 포착임에도 임영웅과 이찬원은 훈훈한 외모로 빛냈다. 미스터트롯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임영웅과 이찬원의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했다. 임영웅 어록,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법, 굵게 살아야 남기는 법, 샵 뽕숭아학당, 샵 임영웅, 샵 미공개 컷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시했다. 임영웅은 엄지를 들어올리며 귀여운 미소를 짓고 있고 이찬원은 손을 마주잡고 함박웃음을 보이며 훈훈한 외모를 드러냈다. 패딩을 입은 임영웅은 앞머리를 내린 헤어스타일로 동안 외모를 뽐냈다. 해당 사진은 김종국과 김종민이 출연했던 뽕숭아학당 녹화 당시 촬영된 것이다. 사진과 함께 게시된 임영웅 어록은 밸런스 게임에서 임영웅이 한 말이다.
김종민과 김종국이 예능신으로 나선 가운데 트롯맨들은 밸런스 게임으로 예능 수업의 첫발을 내디뎠다. 공이 홍승아학당 멤버들에게 가늘고 길게 살 것이냐 짧고 굵게 살 것이냐라고 묻자 임영웅과 영탁 두 사람만이 짧고 굵게 살겠다고 답했다. 임영웅은 그 이유에 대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데 굵게 살아야 이름을 남길 수 있다. 전 짧더라도 굵게 살고 싶다고 소신을 밝혔다. 이에 이찬원이 진과 선만 짧고 굵게 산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임영웅 X 이찬원 밸런스 게임 결과 비슷한 성향 보여. 이날 밸런스 게임에서는 임영웅의 성격을 알 수 있는 여러 문제가 제시됐다. 배우자를 선택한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 vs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질문에 임영웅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선택해 눈길을 끌었다. 덧붙여 저는 받을 만큼 주는 스타일이다. 주세요. 100배로 돌려드리겠다. 이런 마음이다 라고 전했다.
성향을 테스트하는 밸런스 게임 결과에 따라 임영웅과 이찬원은 비슷한 성향으로 한 팀이 되었다. 여기에 이찬원의 찐친인 황윤성 합세해 도은성을 완성했다. 한편 영탁, 장민호, 김희재는 비슷한 성향을 보여 힘인탁으로 팀이 결정됐다. 예능 대상 출신의 인생 선배 김종국과 김종민은 각자 성향에 맞는 팀의 팀장으로 나서 도은성은 김종국과 힘인탁은 김종민과 한 팀.